강의실에서 앉아서 배우는 게 낫나요? 아니면 이렇게 현장 은행 와서 배우는 게 더 낫나요?
어, 당연히 비교 자체가 안 되죠.
저는 근데 이 본 채권에 대해서 양수를 하는 거에 대해서는 조금 보수적인 입장이었고, 저희 채권팀에서는 그래도 조금 이제 거래를 한번 해보자 라는 입장이었는데, 남은 뭐 일 퍼센트라도 좀
안 될 것 같은데.
아니면 영 점 오 퍼센트라도 한번, 아까도 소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완전 아파트 채권이면 저희는 백 퍼센트 그냥 다 사는데 경매 비용만큼은 좀 네, 주시면.
예. 무조건 생각해 보겠습니다. 근데 어차피 이게 이제
자, 이제 썸네일 갈게요. 아니, 이 채권 일억 삼천 넣고 팔천만 원을 벌 수 있는 채권이라고요?
너무 부자였어.
오늘은 저희가 론파일하고 선순위 채권들에 대한 부분들만 확인을 하고, 어, 이상이 없으면 계약금을 오늘 먼저 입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어차피 뭐 계약금 입금 내역이 중요하니까 이제 경매 사건이 접수가 되고 나서 배당 종기일 이후에 경매 사건 열람 등사를 통해서 혹시라도 나올 수 있는 우발 채권들, 즉 선순위 채권들, 네, 확인하고 거래를 하는 게 맞는데, 뭐 그런 거는 없다라고 보여지는데 개인 차주시잖아요.
확인하고, 예, 이상이 없으면 계약은 나중에 합니다. 예. 예. 선순위 채권 맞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이게 중요한 이유가 경매 신청할 때 우리가 이걸 기준으로 경매 신청하게 되니까 물상 보증인이 있으시네요.
네.
담보제도?
이분은 채무는 없고 책임만 지시는 분이시네요.
예, 예.
네. 여신 취급하시기 전에 혹시 선순위 채권에 대해서 뭐 완납 증명서라든지 그런 것들이
예. 아마 포함되어 있을 겁니다.
잠시만요. 아, 예, 예. 맞습니다.
계약하기 위해서 서로 몇 번이나 소통을 했지 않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원래는 구십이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 백 퍼센트까지. 근데 이게 물건 자체가 지금 빌라다 보니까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조금 환가가 약해서 그런 건가요? 아니면 서울 시장 전체가 지금 물건하고 상관없이 그런.
두 가지 다입니다. 시장 전체가 하향 베이스로 처지면서
아파트랑
예.
더군다나 이제 환가성이 높은 아파트 물건이 아닌 빌라라든지 연립주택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좀 하향 평가가 들어가는 게 뭐 부분인데, 그래도 저희가 이제 원금 백 퍼센트 <laughs> 네, 내부적으로도 네.
그러니까 저희도 이제 처음에는 당연히 자신 있게 백 퍼센트 받을 수 있다고 이렇게 처음에 서로 됐는데 갑자기 순간적으로 구십이 퍼센트까지 떨어져서
네. 네, 네.
음,
이 금액이 워낙 크다 보니까 제 입장에서 그 십 퍼센트, 팔 퍼센트가
그렇죠.
그렇죠.
음.
무시를 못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예.
음.
그래서 계속 말씀을 드린 부분이에요.
네.
저는 근데 이 본 채권에 대해서 양수를 하는 거에 대해서는 조금 보수적인 입장이었고, 저희 채권팀에서는 그래도 조금 이제 거래를 한번 해보자 라는 입장이었는데, 남은 뭐 일 퍼센트라도 좀 하향 조정이 가능하실까요?
<laughs> 안 될 것 같은데, 그거.
저희가 경매도 집행해야 되고,
<laughs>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음, 그래도 밥값이라도 나와야 될 텐데.
아니면 이게 지금 경매 비용, 경매 비용이 포함되어 있습니까, 여기에?
네. 네, 경매 저희가 경매 비용을 다 부담을 해야
아직은, 네.
그러니까 그거 포함돼요.
돼서, 네네, 그렇죠.
앞으로 해야 되니까요.
네네.
예.
그래서 보통 원금 백 퍼센트의 거래를 할 때는 이제 가지급금 금액은 저희가 포함을 해서 계약을 하거나, 네네, 부담을 하는 걸로 했는데, 본건은 저희가 또 기백만 원을 들여서 또 진행을 해야 되다 보니까 저희 수익률이 거기에서 조금 일 퍼센트, 이 퍼센트가 많이 흔들립니다.
예, 저희가, 예, 저희가 부담하는 부분으로, 예. 그 부분은 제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본, 네.
가지급 부분이라도 혹시나
음, 그래서 일 퍼센트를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
일 퍼센트 너무 큰 것 같고. <laughs> 금액이 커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오억 일 퍼센트하고 저희가 십몇 억 일 퍼센트하고
네. 네네네네.
음.
금액이 다른 것 같아요.
아니면 영 점 오 퍼센트라도 한번, 아니면은, 어, 경매를 넣어서 주셔도 되고요. 저희 쪽에.
네, 네.
네, 그 비용 집행하시고 주셔도 되고요.
음.
그러면 저희는 논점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일단 한번, 한번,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그 부분.
네네.
예, 예.
혹시 물상 보증인에 대한 서류도 있으신가요?
아,
어, 어떻게 보면은 물상 보증인의 변제 자력이 감소하게 되면 차주의 변제 자력이 감소하는 것보다는 물상 보증인의 변제 자력 감소로 인한 이제 우발 채권의 발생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 저희가 물상 보증인의 변제 자력이 더 중요한, 이분하고는 소통을 하십니까?
그렇죠, 또. 음.
연락은, 연락은 했죠.
저희 예, 연락은 하고 있습니다.
음, 관계는 저
배우자라고 저희가 지금
음.
배우자신가요?
네.
아,
그러면 이분이 직업이 어떤 건지만 좀 파악을 부탁을 좀 드려도 될까요?
네, 그거는 네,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네.
예.
네. 지금 께서 만약에 변제자력 감소로 인해서 우발채권이 발생하게 되면 본 담보부동산의 당해세로 바로 귀결되기 때문에 네, 조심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채권 양수도 계약서는 저희가 별도로 작성을 해서 보내드리면 서로 우편으로 소통을 하도록 하시죠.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특약 부분에 대한 내용은, 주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배당 종기 전에 거래함으로 인해서 예측지 못한 선순위 채권액이 뭔가 과도하게 발생할 경우에는 본 계약은 무효로 한다라는 내용이 주된 내용일 것 같습니다. 네.
예.
계약금 부분은 오늘 여기 특정된 계좌로 저희가 입금을 하고 일단은 본 계약에 대한 시금책으로 어, 저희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채권 많이 거래하러 오십니까?
일단 저희 같은 경우는 외부 업체는 지금 처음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엠씨아이
아,
진짜?
대부에
아,
네네네.
계속 매매를 했거든요.
네네.
굉장히 편하고 일단 기본적으로 소통이 좀 쉽고, 그런데 이제 금액 자체가 조금, 예, 보수적이죠.
음. 금액이 좀 그렇죠.
음,
네.
근데 또 하나의 장점이자 단점이 사후정산이다 보니까,
어, 그래.
수수료 비용도 별도로 나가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장점이 단점이 이거는 이제 확정가니까 저희가 백 퍼센트 받았으니까 다행인데
음, 네.
음, 네.
혹시나 뭐 팔십 퍼센트나 정리됐는데 경매가 경기가 갑자기 좋아져서 사후에 뭐 백 퍼센트가
네.
음,
됐다, 이십 퍼센트가 로스 나지만 엠씨아이 대부 같은 경우는 이십 퍼센트에 대한 게 저희가 물론 정-, 수수료는 발생하지만 수익은 다시 저희도 더 가져올
네.
아,
수 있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예,
사후정산에 대한 손익과 수익을 사후적으로 정산을 해드리는 구조이기도 하고, 수수료가 그래도 비율이 한 몇 퍼센트 정도 나갑니까?
예, 맞습니다. 예, 예. 많이 높죠.
뭐 거의 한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정도.
엄청나게 높네.
오 퍼센트요?
근데 이제 예,
일, 이
네.
포괄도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관리 비용부터 해서 다 포함되어 있는 부분이고,
네. 아까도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완전 아파트 채권이면 저희는 백 퍼센트 그냥 다 사는데, 어, 이제 빌라 채권이다 보니까 어, 굳이라는 개념이 좀 있었는데, 음, 경매 비용만큼은 좀, 네, 해주시면, 네,
예, 무조건 네, 빌라, 예, 맞습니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어차피 이게 이제 처음에 저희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외부 업체는 처음이다 보니까
네,
네.
잘해주시면 저희도 또 계속 거래를 이어갈 수 있고,
네, 네, 네.
네.
이번 한 건만이 아니고 저희가 대출이 조금 많은 편입니다.
아, 그럼요.
일 년에 뭐 보통 팔면 좀 많이 파는
음.
네.
편입니다. 지금.
담보물건이 그럼 대구 쪽에 많은 건가요, 보통?
지금 서울입니다.
아, 서울이요?
주력이 서울입니다, 지금.
아,
그래서 지금 저희가 이제 처음이지, 이게 처음인데 사 년 동안 한 번도 이렇게 저희가 뭐 매각한다거나 연체가 돼서 법적 조치를 하는 게 처음이다 보니까
네. 음. 네.
음.
이제 담당자들 입장에서도 조금 부담이 되는 겁니다.
음.
처음인데 원금을 받아야지 그래도
확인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그, 그렇죠.
만회가 갈 수 있는데, 여기서 만약에 아까 뭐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구십오, 구십칠, 물론 뭐 저희 같은 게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또 실무 책임자나 또
예, 예. 막 깎아서 했으면은, 예, 예. 음, 음.
네.
이사 입장에서는 이사님들한테는 거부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네. 부담스럽겠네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처음이니까 일단 백 퍼센트 해주시면 이것도 제, 저도 압니다. 이게 솔직히 백 퍼센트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만큼 또 선처해 주시고 배려해 주셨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나중에 저희도 할 수 있는 게 있다면 당연히 좀 도와드리고 해야죠. 조달하는 금리만 서로 낮으면 뭐 많더라고요.
그러게 저도 지금 근질권 조달이 지금 뭐 구 퍼센트, 십 퍼센트 이렇게 얘기가 나와서 새마을금고에서 기한 이익 상실 사유가 발생했고 채권 양도에 통지를 했고 그와 해서 법적 조치도 다 한 다음에 명분을 만든 다음에 매각했다.
제가 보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법적 조치도 저희가 실행을 해서, 예, 예, 예.
그렇게 접수하셔서 저희 쪽에 주시면 저희가 훨씬 더 진행하기가 편할 수도 있습니다.
음. 음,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기존에 그 모 사건이 있습니까?
예, 있습니다.
아,
아, 어디서 넣었습니까?
개인이 넣었습니다. 이 강제경매 맞죠?
현재 깻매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 어차피 저희가 잉여에 대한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저희가 중복 경매는 넣긴 넣어야 됩니다.
네, 당연히 따라가야죠.
네네.
예.
자, 이제 우리끼리니까 오늘은 킥오프 미팅 겸 이 채권을 잡아둔다라는 개념에서 계약금을 먼저 보냈고, 잔금기를 뒤로 미룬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네, 네.
이유가 뭐죠?
그 질권이자가 나가니까.
조금이라도 덜 내기 위함이죠.
질권이자가 나가니까 이자 좀 덜.
그것도 맞고 더 주된 이유가 뭐죠, 변호사님?
배당 요구 종기가 아직 안 됐기 때문에 그때까지 발생할 수 있는 우발 채무 같은 것들을 확인하고 그리고 잔금을 치르기 위해서 미뤄둔 거예요.
어, 어, 배당 요구 종기는 제가 알기로 팔월 며칠인 줄 알고 있는데.
아, 선행 사건은 그렇고요.
예, 예.
음.
아, 또, 그 뒤에도 또.
우리가 넣게 되면.
네.
음.
어,
그래서 일단은 제가 볼 때는 선행 사건이 존재한다라는 점, 근질권 조달하는 금리가 높다라는 점, 그 두 가지가 결부가 돼서 잔금 기일을 조금 delay를 시키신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왜 제가 십이월 십일 날 잔금 기일임에도 불구하고 한 달 정도 더 빨리 잔금을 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뭘까요?
깎으려고 그러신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우리는 자, 이러면서 배우는 거예요. 지금 계약금 넣었어요. 그러면 구십 퍼센트 뭘 조달받아야 돼? 근저당권부, 근질권 대출.
근질권.
자, 근질권 대출 해주는 곳이 어디입니까?
아, 캐피탈 저축은행.
금융기관입니다. 그죠? 은행이죠?
네.
거기 여신을 클로징하는 기간이 금년 언제, 언제까지죠?
음.
십일월 삼십일까지. 십이월 달에는 대출을 해준다, 안 해준다?
아,
거의 안 해주죠.
아,
거의 안 해줘.
네.
못 해주지. 네.
아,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진행할 때 사전심의를 올려서 기승인을 받아놓고 그 상태에서 잔금기일까지 기다렸다가 치는 게 맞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아, 많이 배웁니다.
변호사님, 제가 한 말이 맞습니까?
아, 제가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laughs>
변호사님, 저 질문 있습니다. 론파일 원장서상에 주채무자와 물상보증인이라는 개념이 있었어요.
맞습니다.
음, 담보 제공자라고도 하는데 이게 어떤 개념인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실제로 이 대출 계약의 주채무자는 채무자지만 이 사람이 담보가 부족하다 그러면 이 담보력을 강화해줄 그런 물상보증인의 담보가 필요하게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아까 봤던 그 물상보증인이 따로 붙은 거죠.
아, 채무자가 연체가 돼서 물건으로 갚겠다라고 하는 물상보증인의 담보자산이 매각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만약 전액 변제 못한 채권이 있을 경우, 그러면 주채무자에게 청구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물상보증인에게도 저희가 추심을 할 수 있는 건지 궁금합니다.
음, 물상보증인에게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이유가 뭐죠?
물상보증인은 자기가 담보로 제공한 그 물건에 한해서 책임을 지기 때문에.
그 물건에 한해서만.
그렇죠.
네.
예.
그러면 채권에 대한 추급력은 결국엔 주채무자에게만 아, 어, 전이가 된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렇게 해야죠. 예, 맞습니다.
오늘도 변호사님 덕분에 또 많이 배웠네요. 그죠? 자, 그리고 오늘 새마을금고는 조금 독특한 매각 방식이 있는데 별도로 매각하는 유동화 회사가 있어요. 거기가 어디죠?
아까 엠씨아이 말씀하셨죠?
엠씨아이 대부.
네.
엠씨아이 대부는 거래 방식이 사후정산.
아니죠? 예.
사후정산은 어떤 개념인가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거는 론세일 방식이라 해서 채권 계약을 맺고 잔금 치르고 모든 이제 권리 의무 관계를 다 가져오고 정산까지 종결하는 방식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그렇죠.
네. 음, 깔끔하게. 네네.
근데 이제 사후정산 같은 경우는 일단 계약은 해놓고 최종적으로 매각을 한 다음에 뭐 수익이 났든 손실이 났든 그걸 따져서 그때 가서 사후로 정산해 주는 걸 말하는 것 같습니다.
네. 아, 결국에는 매각은 하되 잠정적인 매각이고 확정적인 매각은 아니군요.
맞습니다. 아, 잘 말씀해 주셨어요.
아, 그렇구나. 엠씨아이 대부에 매각하기 전에 새마을금고는 자체적으로 채권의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근데 그 평가 금액이 원금보다는 조금 낮게 나왔었어요. 낮게 나왔는데 우리는 백 퍼센트 주고 샀기 때문에 상무님께서 함박 웃음을 <laughs> 지으신 거고, 제가 뭐라고 설명을 드렸나요? 하, 서울시장 너무 안 좋고 다운 베이스다. 근데 아파트가 그런데 빌라 시장은 두말할 나위 없지 않느냐. 그렇기 때문에 분위기를 우리 쪽으로 가지고 오고 추가로 더 받아낼 수 있는 여지를 만드는 게 아닌가. 맞죠, 변호사님?
제가 많이 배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오늘 채권 계약을 통해서 우리 브이아이피 회원이신 김 대표님 어떠셨어요? 직접 이렇게 실물을 보는 데서 채권 거래하고 협의 내용을 보시니까
네, 아직은 사실은 얼떨떨한데요. 두 분이서 이렇게 하시는 거 보고 저도 간접적으로 배웠습니다.
강의실에서 앉아서 배우는 게 낫나요? 아니면 이렇게 현장 은행 와서 배우는 게 더 낫나요?
어, 당연히 비교 자체가 안 되죠.
그쵸? 저희 브이아이피 회원이시니까 앞으로 저 따라다니시면서 NPL 투자 전문 변호사 서변 따라다니시면서 채권 일 년에 한 개, 두 개씩만 담아도 충분히 수익 맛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네.
네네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론마켓TV 두 대표 감사합니다.
서변이었습니다.